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여기는 고정을 하고 이 위를 자꾸 풀어보란 말이에요. 여기를 사용하면 보세요. 하체가 벌써 위 무너졌잖아요. 이 팔꿈치를 자꾸 끌어올리세요. 이렇게 팔꿈치. 이 어깨를 자꾸 쓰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손목을 제낀다, 손목을 제낀다, 손목을 제낀다. 그렇죠. 여기가 힘을 딱 써야지 보세요. 요런데 요런데 힘을 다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단단해져야죠. 뒤집어지죠. 상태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좋습니다. 문제는 뭐냐, 그죠? 여기 허리가 너무 유연하다는 거예요.
응, 응.
그러면 허리는 너무 유연하고 어깨는 딱딱하고, 그럼 이게 이렇게밖에 못 가잖아요. 스웨이가 된단 말이에요. 자꾸 여기는 힘을 주세요.
응.
허리는.
아, 주려고 하는데.
그죠? 자, 그리고 위에도 힘을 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너무 유연한 데는 약간 딱딱해지실 것이고, 딱딱한 어깨는 어떻게 해요? 내가 힘주고 자꾸 왔다 갔다 하면 부드러워진다는 거예요. 저도 이게 힘을 주면 딱딱해지는 줄 알았어요. 근데 힘을 주니까 부드러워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몸 전체가 어떻게 되냐면 반건조 오징어. 그래서 몸 전체가 이렇게 회초리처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자, 다시 백스윙 할게요. 힘을 딱 주세요. 스톱. 그렇죠. 되게 힘들어 한단 말이죠.
응.
그래서 이거 되게 힘든 걸 많이 하셔야 돼요. 되게 힘들어요, 지금. 자, 몸 전체. 그렇죠. 자, 다시. 자, 고기까지만 올릴게요. 자, 올리고 스톱. 그렇죠. 몸 전체에 힘을 주니까 요거밖에 못 올려요, 이렇게.
응, 응.
지금 공 칠 때 더 올라가잖아요.
응.
그러면 뭐 가지고 올렸어요, 지금?
이걸로 돌렸나?
그렇죠. 뭔가 터졌다.
응.
그래서 계속 터지면서 온다는 거예요. 차라리 요렇게 지금 보세요. 백스윙 요거, 요거밖에 못 한단 말이에요. 그죠?
응, 응, 응.
힘을 줘서 요만큼만 딱 올려가지고 이러면서 계속 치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까지밖에 못 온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힘을 자꾸 주고 올리면 조금 조금씩 풀리겠죠? 그러면 힘을 빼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 딱딱한 거는 요거밖에 못 올리는 거예요. 몸 가지고는. 자, 그런데 여기까지 갔잖아요. 그럼. 그러면 얘는 계속 딱딱한 거예요. 허리라든지 손목이라든지 자, 이런 데 가지고 쓰겠죠, 이제. 그렇죠. 그걸 많이 하란 말이에요. 그렇죠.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앉으셔가지고 이렇게 채 가지고 지금 많이 못 올리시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앉으셔가지고 자꾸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여기는 고정을 하고 이 위를 자꾸 풀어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집에서 이런 걸 많이 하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여긴 돌리지 말고 딱 숙이시고요. 이 팔 가지고 쭉 끌어올리세요. 그렇죠. 끌어올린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요런 데 지금 담 결린 데가 그 풀어지겠죠? 예? 푸는 동안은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쭉쭉 더, 더 높이 올리세요. 팔을. 팔을 더 높이. 그렇죠. 더 높이. 더 높이 쭉 끌어올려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조금 쉬워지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스트레칭 하고 나니까 많지는 않지만 이게 살짝 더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게 라운드 하다 보면 이렇게 잘 맞는 공도 물론 많겠지만 얼토당토 않는 볼이 나오죠. 그죠?
네, 맞아요.
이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매일 깨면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안 늘죠. 그러니까 이때까지 힘 빼고 쳤으니까 보세요. 이런 거 다 붙여놨잖아요. 지금. 힘을 넣고 자꾸 쳤으면 지금쯤 풀려 있겠죠. 담도 지금 안 걸리고 좋아지겠죠. 그래서 힘 빼고 치는 거는 굉장히 저는 아니라고 봐요. 이거 자꾸 힘주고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자, 채 내려놓고요. 등 있잖아요. 등, 여기 등. 자, 그 부분을 자꾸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등이 뒤집어지는 거죠. 이렇게. 가슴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사용을 딱 하면 보세요. 하체 힘이 무지 들어간단 말이에요. 지금 푸는데.
네, 맞아요.
맞나요? 자, 그런데 그걸 사용 못하고 여기를 사용하면 보세요. 하체가 벌써 무너졌잖아요. 자, 무너진 거는 다시 세우기가 힘들어요. 이게 가슴이 지금 약간 오목하시거든요. 이게 이게 라운드 지면 오목할 거 아니에요, 여기가. 이 팔꿈치를 자꾸 끌어올리세요. 이렇게. 팔꿈치. 그렇죠. 자, 팔꿈치 끌어올릴 때 이 여기 지금 명치는 쫓아오면 안 되죠. 이렇게. 그렇죠. 자꾸 올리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백스윙 쪽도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렇죠. 자, 이 팔로우 쪽도 올려줍니다. 스트레칭 되시죠?
네.
그렇죠. 그거 되게 좋은 거예요. 숨통, 횡격막을 늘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스윙을 하면 보세요. 자, 하체는 고정이 되면서 상체가 쓴단 말이에요. 그게 이게 상하체 분리예요. 그게 이게 상하체 분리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어깨를 자꾸 쓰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그렇죠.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오, 백스윙. 자, 이 보세요. 여기서 지금 잘못 맞았습니다. 그죠? 자, 왜 잘못 맞았는지는 제가 잠깐 있다가 설명드리는데 보세요. 이 백스윙이 좋아졌단 말이에요. 이거 봐봐요. 네? 자, 그래서 금방 이제 약간 빗맞았단 말이에요. 그죠?
네.
자, 그럼 왜 빗맞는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지금 안 쓰는 거 억지로 썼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그립이 터지겠죠. 지금 당장은 풀릴 때까지는 터지기가 쉽습니다. 그립이. 터진다는 말은 뭐냐면 힘이 빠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좋다. 그죠? 그래서 이번엔 그립을 이제 꽉 잡고 쳤단 말이에요. 그죠? 혹시 그립 좀 신경 쓰셨어요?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좋아졌다. 이런 식으로 교정을 하는 거예요. 온몸에 힘을 주면서 자꾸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이때 보세요. 어깨라든지 가슴은 약간 이 방향을 회전시켜 주는 거예요.
음.
왜냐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바른 사람은 이런 거 안 해도 되겠죠?
음.
자, 바른 사람은 어릴 때부터 공을 쳤다라든지 딴 운동을 한 사람이 많겠죠? 이 사람은 공을 잘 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정작 중요한 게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보세요. 요렇게 손을 잡고 손목을 제끼죠. 이 보세요. 저를 한번 보세요. 손목. 손목을 제낀다, 손목을 제낀다, 손목을 제낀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어깨라든지 이렇게 약간 굳은 분들 보면 이 손목이 안 부드러워요, 이게. 그런 사람들한테 자꾸 힘 빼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손목이 안 부드러운데 힘을 빼버리면 어떻게 돼요? 놓쳐야 되겠죠. 놔서 쳐야 된단 말이에요. 손목이 부드러워야 되는 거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손목은 딱딱한데 억지로 쓰려고 그러면 놓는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그러면 그거 가지고 공을 어떻게 잘 칠 거예요? 그럼 방법은 뭐냐? 어깨라든지 횡격막이라든지 가슴 쪽에 풀어가지고 자꾸 보세요. 이게 손목이 부드러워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손목 가지고 보세요. 이 가슴하고 어깨를 풀 수가 있잖아요.
네.
풀리죠?
네.
네, 풀리죠? 그래서 제일 많이 풀리는 걸로 하란 말이에요. 자, 힘을 약간 주면 더 많이 풀리잖아요. 맞나요?
네.
네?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자, 수독? 그렇죠. 이렇게 때리면 이제, 이 보세요. 골프는 점점 하면 할수록 쌓이겠죠. 그런데 이거 다 깨놓고 이거 하면 그게 쌓일까요?
어머, 맞췄다.
그렇죠. 자, 괜찮습니다. 자, 요 장면에서 보세요. 팔이 덜 펴지죠. 이분.
예, 예, 팔이 안 펴져요.
팔이 안 펴진단 말이에요, 이게.
예, 예.
저번에 다 했던 겁니다. 그죠?
예, 예.
자, 했는데 이거 하면 뭐예요?
했는데도 또,
또 굳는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여기서 자꾸 푸셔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기서도 똑같죠? 여기서 보세요. 이런데 이런데 힘을 빼지 말고 자꾸 올렸다 내렸다 해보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머리는 되도록이면 여기 딱 두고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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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요런 데 스트레칭 무지되죠?
예.
자, 그래서 잘 치는 프로들은 이런 데가 스트레칭이 안 된다. 근육이 없는 것처럼 보이더라는 거예요. 뭘 해야 될지 나왔잖아요. 지금 이거 당겨지는 이 근육이 너무 세단 말이에요. 이게. 세다는 말은 뭐예요? 내가 이 동작 지금 필요한 동작을 만드는데 이 근육들은 도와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걸 반복을 많이 해서, 그죠? 풀어놓으면 도와주겠죠, 얘가.
네.
이해되세요?
네.
그렇죠. 그렇게 많이 하셔야 돼요. 자, 힘이 안 빠지게끔 쳐보세요. 그렇죠. 아직 부족하다는 거죠, 여기서. 그러면 더 풀어주세요, 이렇게. 자, 얘를 보세요. 여기 삼두근을 여기 딱 조이죠, 이렇게. 이렇게.
음.
그죠? 자, 그러면 스트레칭 많이 되죠.
예.
얘를 여기 붙여가지고 삼두근에 힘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갈 때 어디에 힘을 못 쓰시냐면 여기 지금 앞쪽 명치 있죠?
네.
명치 바로 밑에 있는 요 복근 있잖아요, 복근.
예, 예, 예.
여기에 힘을 못 쓰세요.
아, 여기에.
자, 그러면 어깨가 굽은 사람은 여기에 힘을 못 쓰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자꾸 가면서 여기 그 복근 위쪽 부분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여기에 힘을 자꾸 주면서 가면 어떻게 될까요? 펴지겠죠, 이게. 네?
아, 아, 네, 그러네요.
그렇죠? 그죠?
예, 예.
딱 스톱? 그렇죠. top에 스톱? 그렇죠. 딱 이렇게 버티고 딱 있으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때 스트레칭이 제일 많이 돼요.
음,
그렇죠. 지금 보세요. 하체에 힘 무지 들어가죠.
예, 예.
근데 이게 스윙할 때 보면 잘못될 때 보면 이런 데 힘을 하나도 못 써요.
음,
여기가 힘을 딱 써야지 보세요. 요런 데 요런 데 힘을 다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단단해져야죠. 뒤집어지죠. 이거 상체가.
음,
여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 힘을 못 쓰죠.
음, 그 뒤집으라는 거죠?
그렇죠? 힘 주면 뒤집어지잖아요.
아, 네.
자, 복근 위쪽 부분에 힘을 딱 주면서 팔로 들어가죠. 그렇죠. 피니시 끝까지. 자, 아주 좋습니다. 네. 힘. 그렇죠. 스톱. 자, 그렇죠. 그러면서 얘는 여기 자, 딱 잡고 계세요. 그렇죠. 얘가 여기까지 쭉 넘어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오, 좋다. 그거를 더 천천히 하면서 힘은 더 많이 주세요. 자, 빠르게 하면 힘을 못 쓴단 말이에요. 못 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스트레칭 많이 되죠.
네.
네? 자, 그래서 그게 지금 힘을 못 쓴다는 거예요. 네? 자, 다시 또 한번 해보세요. 자, 공 없이 할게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자, 힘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볼게요.
아,
네? 자, 힘이 지금 그렇죠. 생각하시는 것만큼 많이 안 들어갔죠?
안 들어간 거예요? <laughs> 나 준 건데.
네? 그렇죠.
예, 예, 예.
사진상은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 준 게. 등이 아직 딱딱한 것만 보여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보세요. 잘 치는 사람들은 자기가 힘 주고 치는지 빼고 치는지 몰라요, 사실.
음, 음.
힘은 이 정도 주고 치는 게 맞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진을 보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